우와, 다른 거 나왔다. 국내산 젤리.
와, 오늘의 주인공이다.
오!
가지고 다니는
전설의 포켓몬 뽑았잖아, 그지? 당근마켓에서 팔자, 그거.
안 돼!
왜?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나이 왔다, 왔다.
로운이네.
가족.
일기.
<laughs> 여기 한 발 또 해가지고 하는 거. 아빠.
아빠 못하지, 무거워서 몸이.
그리고 어차피 나도 초등학생인데 내가 못하는 이유가 뭐냐? 안 되는데?
초등학생이 되면 다 문틀에 관심을 가지나 봐.
저 차 스마트 차라고.
스마트차?
저 파란색 간판.
전기차, 전기차.
전기차가 원래 스마트 차야.
그래?
필요해.
아빠도 차도 스마트차야.
어?
아빠 차도 스마트차야. 잘 봐.
아니 아빠 그거는 모든 게 다 돼. 아니야 돼.
1층에, 로운아, 1층에 카트 있어. 여보세요? 선생님, 선생님.
우와 다른 거 나왔다. 우와, 나 이거 두 개 살래. 이거 두 개.
아, 잠깐만. 잘 생각해, 잘 생각해.
왜?
너 초코빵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아니야. 초코빵 먹어. 와, 나의 소원이 이루어졌어. 심지어 로켓빵.
<laughs> 와, 안 돼.
아, 이거 하나 더 사고 싶다.
두 개만, 두 개만. 그런 의미구나.
아니, 이거 예쁘게 정리해.
알았어. <laughs> 예쁘게 정리하는 건 뭐야? 이렇게?
어.
가자. 잘 끌어. 장난치지 말고.
아주 잘 끓일게.
응. 어우. 맥주 먹어야지.
아니, 맥주 좀 그만 사라고.
<laughs>
맥주 좀. 아니, 그만 사, 그만 사, 그만.
맥주 한 번만. 이게 아빠의 생명수란 말이야.
알았어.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안 된다.
아니, 그래도 조금씩 먹을게.
바나나 하나. 나 귤도 먹고 싶어, 귤.
귤? 귤 나오자.
사과랑 귤도 먹고. 이거 괜찮지 않아? 이거?
몰라? 뭐가 더 달아요?
이걸로 먹자, 이거.
뭐, 보면 알아? 당도는 거의 비슷한 거죠?
네, 비슷해요.
감사합니다.
여기 뭐예요?
이거 사탕 같은 건데.
사탕, 사탕 안 돼.
어?
네.
이런데도 괜찮아.
좀 괜찮은 것 같아요? 주부님?
국내산이 제일 높으네.
<laughs> 국내산이 제일 좋아요?
천 해요.
맞아요. 국내산이 제일 좋아요.
원래.
<laughs> 마이키 너 먹어?
어, 먹지.
엄마가 막 먹을 것 같은데 이거?
괜찮아.
아니, 엄마 과자 그만 먹어야 돼.
<laughs> 님피아빵, 한번 님피아빵을 먹어보겠습니다. 띠부띠부씨 뭐가 들어있을까? 아, 제발. 이보이? 이보일까?
응? 설마. 이분이 나오기 힘든데?
내가 먹어. 얘다. 다른 애야. 어, 그래도 세다.
<laughs> 봐봐, 누군데?
메가자리.
그래, 메가가 들어가면은 센 거야.
한다.
아직, 아직. 아직, 아직.
한다. 한다.
아직. 요! 붕! 붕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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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빠 너무 좀 약하게 해줘.
알았어. 알았어. 오! 야, 약하게 하라며. 붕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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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공격과 수비를 갈수했다.
오, 익었네.
좋네.
이야.
조심.
저거.
자, 시작.
자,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아, 부르지 말래.
<laughs> 로운이가 크게 불러줘.
크게.
사랑하는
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
알아.
어, 아빠 한꺼번에.
박수.
박수.
축하해.
축하합니다. 로운아, 빨리 준비한 거 가져와.
아빠 이거 치워줘.
아빠 일단 공주 세트 먼저 쓰세요.
공주 세트.
<laughs> 아, 와, 오늘의 주인공이다.
자, 공준이 형.
감사합니다. 아빠에게 아빠 생일 축하해. 우리 아프지 말자. 사랑해요. 그리고 고생 많으셨어요.
새끼손가락.
우리 2024년도 건강하세요. 사랑해, 로운이가. 고마워, 로운아. 이건 또 뭐야?
잘 썼다.
운다. 이제 울어. 빨리 울어. 빨리 울어. 아빠 운다.
사람들 앞에서 울진 않지.
빨리 울어, 이제 울어야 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유, 잘한다.
귀여워.
아유. 들어갔지?
우와, 감사합니다 해야지.
하나. 2만 원이야, 몇 원?
2만 원?
200원, 200원.
2만 원, 2만 원.
아, 2만 원. 4만 원, 4만 원 들고 있어.
벌써 4만 원이야?
뭐 준비해요?
우리 대사 있잖아, 대사.
대사? 가사?
여기 있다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우리 언젠간 흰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게.
아, 이거.
오빠 왜 그래?
오, 잘한다.
뭐야? 아니 하나하고 아니 20개를 해야지.
오! 오, 잘하네. 공연비 주셔야죠. <laughs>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옳지. 로운이도 건강하고 엄마 말 잘 듣자.
네.
자, 로운이. 로운이 세뱃돈.
왜 이렇게 많이 줘?
돈? 아빠 로운이 사랑하니까 많이 주지.
다른 형아들은?
엄청 많아.
다른 형아들은?
장난 아니야.
다른 형아들은?
다른 형아들은 한 장이랑 두 장밖에 안 줬어. 로운이 몇 장이야?
로운이만 이거 10장 아니야?
로운이 10장 줬어, 아빠가.
와.
비밀이야, 비밀. <laughs> 비밀이야. <laughs> 알았지, 로운아?
응?
비밀이야.
아니야. 우리 언젠간 500원.
어우, 춥다, 야.
아빠, 몇 번 할까?
응.
1번, 2번, 3번.
모든 선택은 너가 하는 거야.
아빠가 먼저.
안 되지. 세상은 너의 선택대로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.
알았어. 뭐야? 이상한 게 나왔어.
말랑이 같은 건데?
이상한 게 나왔어. 봐봐, 이상해.
네가 원하는 게 안 나온다니까, 뽑기는.
500원짜리 두 개 더 있었으면. 내가 지금까지 모은 게 요거야.
되네, 되네. 500원 두 개 있네.
오오오오, 살았다. 나의 전설. 고마워, 나의 전설.
아, 그래.
<laughs> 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?
돌아가자.
어, 진짜 안 할 거야, 해?
어.
오케이. 다음번에 할 거야?
어.
오케이.
우리가 지금까지 포켓몬빵을 구했던 곳이 총 2군데야. 근데 사람들은 왜 자꾸 띠부띠부씨를 기대하면서 여는 줄 알아?
어. 몰라.
뮤랑 뮤츠 나오면 당근마켓에서 팔아가지고 5만 원 받게 <laughs> 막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포켓몬빵은 잘 구하기 엄청 힘들어.
<laughs> 가자.
가자.
먹는 거야?
아니, 나 비치리스 나왔다.
그럼 뭐 나한테 그게 뭐냐고.
너한테 붙이는 거야. 자, 붙여줄게. 자, 포켓몬. 어, 띠부띠부씨 붙이고 다니는 아주 귀한 포켓몬이다.
싫어. 김공이 싫어 지금.
아, 누가 그렇게 했어? 누가 그렇게 했어? <laughs> 누가 그렇게 했어? 어?
아, 띠부띠부씨 3개를 뽑았는데 비치리스 귀엽지만 안 좋은 거죠? 아르소스 좋은 거죠. 끼끼.
전설의 포켓몬 뽑았잖아, 그지?
응.
<laughs> 당근마켓에서 팔자, 그거.
안 돼!
왜?
나 너무 좋아한 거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모행 이모 얼굴 기억나? 절대 안 나?
아, 다리만 보고 알죠.
어, 왔다, 왔다. 로운아, 모이모, 모이모. <laughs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나 왔어, 왔어.
나도 알아. 그냥 이걸로 잡아줄게.
싱겁다가 일본어 뭐지? 싱거워.
알겠어요. 똑같은 게.
고! <laughs>
저기서 나오고.